근데 지금 이사 가는 심정이 어때요? 여러분들은 코로나19를 어떻게 극복하고 계십니까? 궁금하네요.
뭐라고? 뭐라고? TV.
망했다. 코로나 때문에. 이삿짐 업체에 의뢰를 했더니 4,500만 원. 후덜덜.
뭐라고? 뭐라고? TV.
나중에 이삿짐을 풀을 때 쉽게 분류할 수 있도록 이게 어떤 의상인지를 이렇게 써줄 겁니다. 매직. 이거 우리 돈 주고 산 매직입니다.
한번 보여줄까?
뭐야? 귀여워, 애기야.
피난민 우리 촬영할 때 썼던 애기들 한번 보여줘봐.
피난미. 어머, 이거 봐보세요, 시청자분들. 너무 귀엽다.
우리 피난민 촬영 우리 6.25 전쟁씬 때 피난민 의상으로 만들어놨다.
아, 그냥 피난미. 여러분들은 코로나19를 어떻게 극복하고 계십니까? 궁금하네요. 솔직히 저는 원래 메인 잡 지금 강제 백수돼갖고 지금 알바도 원래 못 나왔다가 오랜만에 나온 거거든요. 갑시다 피디님은 코로나19를 어떻게 극복하고 계십니까?
극복 못하고 있어요.
슬퍼요. 극복 못하고 있대. 시청자분들은 잘 극복하고 있으신 겁니까? 아, 솔직히 진짜 너무 힘들죠. 근데 어떡해요. 살긴 살아야 되니까 뭐라도 해야 되니까 지금 유튜브도 솔직히 손 안 놓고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. 언젠가는 떡상하리라 생각하며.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, 사람 일이. 그리고 코로나19 때문에 아무것도 안 하느니 뭐라도 하는 게 전 낫다고 생각을 해요. 그렇지 않습니까, 여러분? 긍정 마인드 빠샤! 이건 뭐예요, 피디님?
여기
응. 거기다 일단 다 모아놔? 오케이.
저 뒤로 가서 가자.
오케이.
지금 이삿짐 정리하면서 분리하고 있어요. 빨래해야 될 거, 또 소품별로, 이것도 소품 쪽. 피디님, 여기 이 건물에 몇 년 있었죠?
8년인가?
8년? 그렇게 오래 있었어? 근데 지금 이사 가는 심정이 어때요? <laughs> 여러분, <laughs> 현실 반응입니다. 이거 옷걸이채 넣어?
어떤 거 옷걸이 빼, 옷걸이 빼.
얘네 옷걸이 빼고. 이거 신발도 다 담아요?
야. 꼬질꼬질한 거.
그거 여기 지금 빼놓은 거. 이거 다 세탁할 거야? 아. 여러분, 세탁할 거기 때문에 그냥 마구마구 담고 있습니다. 옷걸이도 정리를 합니다. 코로나 극복하는 자세. 여러분, 코로나19 극복하는 방법 중에 저는 또 하나가 이렇게 단순 노동하는 거예요. 단순 노동하면 아무 생각이 없어집니다. <laughs> 시청자 여러분, 저는 오늘 할당량이 끝났습니다. 드디어 탈출할 수 있어요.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모라고 TV의 모라였습니다. 바이바이. 오이.